안녕하세요, 정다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생정 노래 사이트와 카카오 노래 사이트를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첫 번째 초록뱀의 하루일기예요. 네, 이렇게 초록뱀의 하루일기를 쳐서 여기 딱 누르면 이 사이트가 떠요. 초록뱀의 하루일기. 이거 초록뱀의 하루일기. 여기 노래 목록 있는데, 지금 솔로데이를 틀었는데요. 미스터 MMOS 신곡 좀의 신곡이죠. 또 노래 듣기 별로 들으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. 전 개인적으로 이쪽 초록뱀의 하루일기를 좋아해요. 여기 초록뱀의 하루일기, 초록뱀의 하루, 저 이 사이트가 제일 좋아요. 이렇게 노래 사이트를 틀어봤는데요. 네, 다 생정 첫 번째는 노래 사이트로 했네요. 네, 두 번째는 아마 카카오스토리일 거예요. 네.
날 헷갈리게 하지 마. My love is for you. 왜 자꾸.